지방자치단체장의 권한으로 가장 적절한 건 자치단체장에 대해서 나왔죠. 자, 임시의 소집요구권, 조례제정권, 청원수리권, 행정감시권이 있네요. 자, 답은 임시의 소집요구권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그 지방의회의 권한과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권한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내용을 담고 있는데, 뭐 특별히 뭐 조례 같은 경우는 지방의회가 만드는 법률이라 보시면 되겠죠. 근데 자치단체장이 하는 것은 이제 규칙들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, 뭐 행정감시권은 당연히 뭐 자치단체장이 자기가 뭐 자기를 감시할 뭐 그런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지방의회 권한이라 보시면 되고, 청원 수리권 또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런 것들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방자치단체장과 의회의 관계도 어떤 행정부와 국회, 그러니까 청와대 아니면 중앙정부와의 관계들과 거의 비슷하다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, 이런 권한들은 조금씩 다를 수 있다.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